밀양시에서 지정한 한옥마을과 밀양 테마 관광지인 퇴로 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과 경치입니다. 한옥마을을 지나 산자락 아래 지대가 조금 높은 곳이고요. 주변에 전원주택, 주말 별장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동남향으로 탁 트인 전망과 경치이고요. 부지 뒤로 아늑하게 감싸고 있는 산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아서 즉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백팔십육 평으로 바닥면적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 가능하고요. 수도 하수시설 등 기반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땅 모양은 네모 반듯합니다. 부산 울산에서 한 시간 십 분 거리이고 밀양시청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토지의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밀양시 부북면 퇴로리에 위치합니다. 이 마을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한옥마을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고가가 많던 지역으로 밀양시에서 한옥마을로 지정한 곳이고요. 그리고 이 마을의 특징은 이렇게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네, 이곳에 낚시도 가능하고요. 밀양의 테마 관광지인 가산지가 있고, 그리고 이곳이 밀양의 그 유명한 위양지가 있는 곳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이 한옥마을을 지나 산자락 쪽으로 좀 올라오고 지대가 조금 높은 곳이고요. 주변에 전원주택과 주말 별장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토지 상공에서 본 사진입니다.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뒤쪽으로는 석축이 쌓아져 있고요. 옆쪽은 이렇게 도로가 경계입니다. 그리고 앞쪽 이쪽까지가 경계이고 옆쪽에도 석축이 다 쌓아져 있습니다. 토지 경계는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토지는 지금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아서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면적은 계획관리지역 백팔십육 평이라서 바닥면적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 가능하고 이 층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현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도와 하수시설, 기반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즉시 건축 가능하고요. 땅 모양은 이렇게 네모 반듯하고요. 도로는 삼 미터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네, 부지 뒤로 아늑하게 산이 감싸고 있는 지형이고 동남향으로 탁 트인 전망과 경치입니다. 위치는 부산 울산에서 한 시간 십 분 거리이고 밀양시내 밀양시청까지 십 분 거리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부북면 퇴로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예, 부북면 퇴로리라 하면은 밀양에 한옥마을이 있는 지역이고 큰 저수지가 있어서 어, 유명한 관광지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하는 토지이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기본 석축공사가 되어 있고, 어, 지금, 어, 기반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수도, 전기, 하수시설, 기반시설이 되어 있는, 어, 그리고 건축 허가도 나 있기 때문에 즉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팔십육 평입니다. 주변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토지 뒤로는 이렇게 산이 있고요. 우리 토지 옆으로도 산이 있고, 저 우리 토지와 산 사이에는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이 있습니다. 예, 우리 토지에서 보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 멀리 우측에 퇴로 저수지도 보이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보면은 한옥마을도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네, 퇴로리에 유명한 한옥마을이 있고, 그리고 큰 퇴로 가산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저 뒤쪽으로 화악산도 이렇게 보이고요. 네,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는 곳이고요. 어, 산자락 아래 위치합니다. 마을과는 떨어진 위치이고 주변에는 이렇게 전원주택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토지는 이렇게 도로도 이렇게, 예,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우리 토지까지 이렇게 바로 진입이 됩니다. 진입이 되고 땅 모양은 이렇게 반듯한 편이고 수도, 전기, 하수시설, 기반시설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수도도 들어와 있고 옆에 이렇게 하수시설도 있습니다. 있고 토지 뒤쪽으로는 석축공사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완비되어 있고 이 앞쪽은 필요하시면은 조금 더 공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쪽은 그냥 이렇게 단차를 두 놓으셨는데요. 이 부분은 필요하시면은 공사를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았기 때문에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뒤로, 어, 옆으로 이렇게 산이 있고 뒤로는 이렇게 산이 아늑하게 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산이 아늑하게 이렇게 두르고 있고요. 우리 토지 옆으로도 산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탁 트인 전망과 경치입니다. 네, 우리 토지 옆으로 이렇게 산이 있는데요. 토지와 산 사이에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계곡이 있고요. 산을 접하고 있어서 아주 공기가 참 좋습니다. 공기가 좋고 기존 마을과 떨어진 산자락 아래라서 아주 조용한 위치이고요.
땅은 토목공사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팔, 구십 퍼센트 되어 있고 기반시설 모두 다 완비되어 있고요. 건축 허가를 득해 놓은 토지입니다. 네, 퇴로리 이 지역은 그냥 이렇게 뭐 집을 지을 수 있는 일반 농지가 나와도 가격이 평당 육십만 원 정도에 나옵니다. 이 토지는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았고 기반시설이 다 완비되어 있고 석축도 어느 정도 팔, 구십 퍼센트 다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집 지으실 분 있으시면 바로 오셔서 건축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을 뒤편에 위치해서 아주 조용한 위치이고요. 주변 사생활 간섭받지 않는 위치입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